안녕하세요. 오늘은 뉴발란스 327 모델 리뷰를 하려고 비디오를 켰습니다. 제가 지금 신고 있는 모델은 문빔이라는 제품이고요. 3.5 사이즈를 착용했어요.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래는 UK 3 사이즈를 신는 발이었는데 최근에는 3.5 사이즈를 주로 구매하고 있어요. 폭이 좁게 나와서 이제 타이트한 감이 다른 신발보다는 있는 편이에요. 문빔 제품을 실제로 봤을 때 보시면 약간 어두운 곳에서 봤을 때는 이 스웨이드 부분이 핑크 gray, 그러니까 완전 연한 light pink gray로 보이는 그런 컬러고 이 body 부분은 완전 화이트 컬러입니다. 그리고 이제 밑창은 완전 흰색 제품이고 이게 이제 UK 4 제품인데요. 비교했을 때는 육안으로 봤을 때는 별 차이 없는 정도예요. 제가 이전에 컨버스 런스터 하이크 올린 영상 댓글에서 신발끈이 많이 남는데 어떻게 신으시냐고 질문이 올라왔어요. 거기다 답을 달아드렸는데 이번에 한 번 더 언급할게요. 이렇게 그냥 평소대로 묶어서 리본을 만드신 다음에요. 한 번 더 이 리본 부분을 묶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신었습니다.